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6월의 시작입니다. 6월 시장은 우리 개인들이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시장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6월 첫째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6월 3일 월요일 미국 5월 제조업 PMI, 5월 ISM 제조업 PMI 발표가 있고요. 국제환경산업기술과 그린에너지전이 6월 3일부터 6월 5일까지 코엑스에서 개최가 됩니다. 환경산업기술 분야, 수질 대기 폐기물 등 탄소 중립 분야, 탄소 포집, 수소 관련 기술 등이 전시가 된다고 합니다. 민테크 300만 주 보호회수 해제가 있습니다. 6월 4일 화요일 컴퓨텍스 2024 개최가 됩니다. 아시아 최대 IT 박람회라고 하네요. 대만에서 개최가 되고요. 엔비디아, 인텔, 퀄컴, AMD 등이 참석을 합니다. 최신 기술 동향 공유하고요. 반도체 및 IT 산업의 미래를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휴림 네트웍스 640만 주 추가 상장이 있습니다. 6월 5일 수요일 인텔 AI 서밋이 국내 처음으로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인텔 CEO 참석이 무산이 됐죠. 네이버, 삼성 등은 참석을 한다고 합니다. 달러트리, 게임스탑 실적 발표가 있고요. 와이바이오로직스 79만 주 보호회수 해제가 있습니다. 6월 6일 목요일 현충일로 휴장합니다. ECB 통화정책회의가 있고요. 유럽 의회 선거가 6일부터 9일까지 있습니다. 6월 7일 금요일 미국 5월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고요. 코칩 30만 주, KNR 시스템 150만 주 보호회수 해제가 있습니다. 이번 주 주제 HVAC 관련주입니다. Heating, Ventilation, Air Conditioning, 난방, 환기, 공기 조절의 약자입니다. 온도, 습도, 공기 흐름을 조절해 사용 목적에 따라 적합한 상태로 유지하는 시스템입니다. 미국 인플레 감축법, 유럽 그린딜 정책과 같은 탈탄소 정책 규제가 강화되면서 미래 산업으로 HVAC가 각광을 받고 있고요. 데이터 센터향 HVAC 성장성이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이 미국 대형 HVAC 설비 유지 기업인 레녹스와 손잡고 사업에 본격 뛰어들었죠. 하반기 합작법인이 출범할 예정입니다. 북미 냉난방 공조시장 전망이 2023년 40조에서 2034년 66조 가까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글로벌 공조시장 전망은 23년 217조에서 2030년 519조까지 늘어난다고 하네요. 관련주를 보겠습니다. 대장은 LG전자, HVAC 핵심 기술인 인버터, heat pump, 컴프레셔는 LG전자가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total solution도 확보를 했고요. 공조 시스템 외에도 수랭식, 액체 냉각, 액침 냉각도 포함이 됩니다. 미국 대형 데이터 센터의 HVAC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HVAC 매출이 연평균 30에서 40% 고성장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삭엔지니어링, 삼성 E&A가 수행하는 국내 플랜트 HVAC 컨트롤 부분에 2년간 입찰 없이 독점 계약을 하는 frame agreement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존슨 컨트롤즈 HVAC 사업부 인수 추진 소식에 HVAC 컨트롤 독점 계약을 했습니다. 워트, 가장 많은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THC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를 보유하고 있고요. 삼성과 냉각 장치 THC를 공동 개발했습니다. THC 상장사 중에 유일하다고 하네요. 삼성 공조 시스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요. 다양한 상업용 및 산업용 공조 장비를 제작을 합니다. 자동차용 HVAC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라디에이터 HVAC, 오일 쿨러 등 자동차 부품을 생산합니다. 3S 냉난방 능력의 실용성 측정 장비를 생산해 삼성, LG전자에 납품 중에 있습니다. 에스씨디, 삼성전자와 LG전자, 캐리어 등의 에어컨, 냉장고 등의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아이스메이커와 스텝 밸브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 70에서 88%를 차지하고 있고요. BLDC 모터는 국내 시장의 43%, 세계 시장의 10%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성크린텍, 삼성 평택 반도체 공장의 PCW 공정 냉각수죠. 고순도 가스 및 HVAC 덕트 설비 분야에서 첫 수주를 한 바 있습니다. 265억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신성 ENG, 고효율 공간 공조 및 냉각 total solution을 제공을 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AI 에어 솔루션 센터를 준공한 이력도 있습니다. 삼영 S&C, 전기차용 배터리 제조 공정, 반도체 공정, 제약 공정 등에서 요구되는 극저습 드라이룸의 HVAC용 고정밀 측정기를 양산을 합니다. HVAC 관련주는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을 절대 운영하지 않습니다. 사기에 속지 마시고 6월달 모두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추매언니 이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